오늘 참가자 연설은 저부터 돌아가면서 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가 확산됨에 따라 한국군 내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저희는 일단 입영을 즉시 중단시켜달라고 청와대에 촉구합니다. 팔월 이십일일에 국방부에서 예비군 훈련을 전면 연기한다고 발표했듯이 입영도 연기해야 합니다. 오늘은 구일구 군사합의 이 주년입니다. 남과 북의 정상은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 상호 불가침을 선언했고 비무장지대 디엠지를 평화지대로 만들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남과 북은 디엠지에 있는 감시초소 지피를 전부 철수하기 위한 시범적 조치로서 남과 북의 지피 이십 곳을 시범적으로 파괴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합의에도 불구하고 비무장지대에는 아직도 백여 개의 지피가 남아있습니다. 즉, 비무장지대가 아니라 무장지대인 것입니다. 그동안 남과 북은 칠십 년 동안 서로 총부리를 맞대고 살아왔습니다. 같은 민족이라지만 오히려 서로를 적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지금 전쟁을 끝내지 않으면 앞으로 우리의 손자들, 증손자들도 서로를 적대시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루빨리 남북 정상이 다시 만나서 종전을 선언하고 남북 병역도 감축하고 징병제도 폐지해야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징병제는 붕괴 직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대한민국이 세 가지의 병역 제도 중 하나를 골라야 합니다. 첫 번째 방안은 삼십만 명 이하로의 병력 감축과 모병제 실시이고, 두 번째 방안은 사십만 명 수준으로의 병력 감축과 남성 징병제 유지이고, 세 번째 방안은 오십만 명 수준의 병력 유지와 양성 징병제 실시입니다. 이는 저출산으로 인해 입대 대상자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남자만 입대해서는 병력수 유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양성 징병제를 실시하지 않으려면 병력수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팔 년 조선 인구조사에 따라 인민군 병력수가 칠십만 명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만 병력수를 삼십만 명 이하로 줄이는 것보다는 남과 북이 동시에 병력수를 삼십만 명 이하로 줄여야 합니다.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도 인민군 병역들을 제대시켜서 이들을 외화벌이 노동자로 수출하는 게 훨씬 더 이익이 됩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 때는 징병제 폐지를 공약으로 내건 정당이 이길 겁니다. 왜냐하면 징병제 폐지는 남녀노소 모두가 환호하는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징병제가 없어지면 군대를 안 간 십 대, 이십 대 초반 남성들이 환호하게 됩니다. 또한 징집병에 대한 예비군 훈련, 민방위 교육이 없어지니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남성들도 환호하게 됩니다. 이에 더해 아들을 군대에 안 보내도 되는 사십 대, 오십 대들도 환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손자, 증손자들을 군대에 안 보내도 되는 육십 대 이상 남성들도 환호하게 됩니다. 여성들도 당연히 징병제를 폐지하는 정당을 지지할 겁니다. 자신의 가족이나 남자친구가 아직 군대에 안 간 여성들은 당연히 징병제 폐지를 지지할 겁니다. 또한 아이돌 팬들도 징병제 폐지를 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 징병제 폐지를 공약한다면 방탄소년단 팬들이 그 정당을 지지할 것입니다.
존재 이유는 국민을 위해 존재합니다. 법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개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헌법이고, 그렇기에 헌법의 최고 위에는 인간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말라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 이 징병제 제도는 강제로 인권을 탄압하는 제도임이 분명하며, 이는 하루빨리 우리나라에서 사라져야 할 제도입니다. 저는 이 땅을 독립시켜주신 독립전사와 그리고 이렇게 나라를 발전시켜주신 우리 선조들에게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희 자식들에게는 이것보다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고자 하는 바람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기 위해서라면 인권이 제대로 지켜지는 세상, 그런 세상을 물려줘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징병제뿐만 아니라 징집병에 대한 예비군 훈련과 민방위 훈련도 폐지해야 합니다. 이번에 정부가 코로나를 이유로 예비군 훈련을 취소하자 많은 젊은이들이 환호했습니다. 이처럼 정부가 징집병에 대한 예비군 훈련을 폐지한다면 혹은 야당이 징집병에 대한 예비군 훈련 폐지를 공약한다면 다음 선거에서 많은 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시위를 군 제대하신 분들도 꽤 많이 지지해 주셨습니다. 이분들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대한민국에 희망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 모병제 시위본부의 의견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예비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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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지하라. 민방위도 폐지하라. 민방위도 폐지하라. 민방위도 폐지하라. 민방위도 폐지하라. 민방위도 폐지하라. 군 복무자에 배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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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인권을 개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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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 징병제를 폐지하라.